아?
맞아.
야, 오토바이 탔는다. 나 오토바이 탈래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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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뭔데?
이거 뭐.
<laughs> 저장해놔야겠다.
오! 어!
오! 오! 와!
때려!
와! 와!
Help me!
아니, 성수한 개새끼야. 저기다.
경준아, 여기 공 있어.
다리부터 부러뜨리자. 개새끼. 고추 없애버려. 얘 여자야?
어이, 어이, 에, 에.
아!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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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. 보지 때리.
<laughs>
새끼.
개새.
가자 능선.
그러네. 진짜 너네 싸운다면서 왜 안 싸우냐, 저 상대랑.
야, 저기 가면 안 되겠다, 야.
그래, 여기였어.
아, 이거
야, 얘 왔어. 얘 왔어.
한 명 버리고 성공했다.
한 명이라도 자르고 가자.
이게 되네.
계단 봐, 계단 봐. 이렇게 보면 쟤 3인칭이잖아.
계단 봐.
상대 3인칭이잖아, 이러면.
그래 그래 그렇게 봐 그렇게 봐 그렇게 봐. 오잖아 오잖아.
쏴, 쏴!
경준 원래 클립.
근데 저거 타면 어디로 가?
타면 자기장 밖으로 갈 것 같은데. 준비해, 준비해, 준비해.
하나, 둘, 셋.
근데
아, 빠르다고 생각했어.
나도 뛰어내리는데 뭐 높고 빠른데?
그러니까.
아, 어떻게 타야 돼 저거?
다 올려 다 올려.
이거 따라가 봐.
그만하고 다 올려.
<laughs> 씨발, 닥치고 다
야, 얘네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 봐, 씨.
존나 무서워!
불
포탄 없어, 포탄 없어!
야, 우리 물 찬다, 물 찬다.
야, 물이 왜 차, 씨발!
야, 버려, 물 얼른 버려.
야, 어떡해, 어떡해! 어떡해!
나가.
아, 야, 씨발!
야, 우리 간다. 우리 배.
물을 버릴 수준이 아니야! 좆됐어!
싫다 싫다 싫다.
좆됐다!
야, 우리 배 침몰한다.
야야야, 어떡해, 어떡해!
야, 죽었어.
끝났어.